바람 불어도 이름 모를 잡초야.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. 발이라도 있으면 인자가 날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 민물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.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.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불어도 이름 모를 잡초야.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. 방키.
부터 저녁 늦게까지 만든 옷이 세계에 딱 한 벌밖에 없어요. 아까 방금 보셨죠? 어? 어, 영심아 저기 각설이 영심아 품바님 아까 입으신 옷 저녁에 일일이 손수 손수 다 떠가지고 그렇게 디자인 시켜서 만든 옷이래요. 정말 꽃보다도 예쁘죠? 예쁘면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저가 보니까 각설이 옷을 이렇게 시장에서 파는 것보다 어, 자기가 직접 손수 한 땀 한 땀 한 땀 저어서 옷을 입을 때 더욱더 그 안에 저기 해학이 있고 그 안에 웃음이 있고 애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. 예, 예, 저는 이제 아, 내려가라고 하면 또 내려가야 하니까 <laughs> 아, 저, 예, 이거 하고 저는 아, 언니 진짜 예, 우리 비단이 품바님 풍성하고 넉넉하시면서도 멋지고 매력 있는 비단이 품바님 나오십니다.
만에 오셨죠? 여기 딱 가수님이 들어오고 나니까 갑자기 주눅이 들어가지고 노래를 못하겠네. 언니 영심아 언니 어떡하지? 아, 세상에 멀리까지 오셨네요. 오빠 저, 정말 좋아하는 한 곡 더 주실까요? 아, 자, 그거는 조금 이따 할 거예요. 응. 자, 그니까. 자, 됐어요? 갑시다. 아, 조금 이따 내가 할게. 그거는 나팔꽃인데 우리 같이 호흡하면서 해, 해야 돼. 춘정 언니 더 예뻐지셨네요. 아우, 언니 앞에 딱 계시니까 제가 노래를 못 하겠잖아? <laughs> 그니까 피부가 되게 뽀얘지셨는데 아마 옷을 하얀 패딩을 입으셔서 그러신 거 아닌가 싶어요. 먼지? <laughs> 우리는 또 먼지 텄어도 먼지 텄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? <laughs> 원래 피부가 고우셨잖아. 그죠? 우리 영심 언니 탱글탱글한 거 봐요. 아직 젖살이 안 빠져가지고 누가 보면 내 동생인 줄 알아. 어, 자, 도, 어, 언니, 언니 젖살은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딱, 딱, 볼때기. 빵긋, 빵긋. 그죠? 응. 얼마나 이쁜지. 어디가? 팍 노래나 끝나고 가지. 왜 이거 봐, 나 끝까지 걸어가는 거. 끝까지 달려간다. 우리 마이크 성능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? 빨리 가. 어. 그래, 오빠 노래나 끝나고 하면 되지. 오빠가 이거 손님들 다 빠져나가려고 하잖아. 지금 생방송 중에. 오빠 가야 돼? 아, 다른 데 또 구경하러 가려고? 그래, 그럼 우리 이 안에 어, 여, 눈물 한 조각, 노래 한 조각, 장구 한 조각. 우리 유짜 오빠가 그러더라. 그래, 그러면 계좌이체 돼. 계좌번호 불러주고 와. 어, 그거 봐, 또 다 나온다니까 그래. 그거 봐라, 그거 봐라. 어. 감사합니다, 오라버니. 감사합니다. 오빠, 여 두 개 만 원이고 내가 두 개 서비스로 더 줄까? 괜찮아? 그래, 그래. 어쩐지 후, 어, 푸근하게 생겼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빠 좀 이따가 한 바퀴 돌고 또 와. 어? 지금은 약관에 이제 채설 언니하고 영심 언니가 계시기 때문에 안 보면 오빠 후회되네. 하, 우리 언니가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냥 가면 노래가 중간에 노래하는데 가면 우리 영심 언니는 혼나요. 그래서 배웠어요. 언니 잘 알지? 히히히히히. 자, 갑시다. 다른 노래 주세요. 우리의 인생 차렷 경례. 아이고, 그래도 펑, 펑퍼지만한 것이 목소리 청은 좋지요? <laughs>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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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. 아니 정말 어, 아까 이 차가 시원찮았어요. 저는 영심아 예술단에 오동통하고 귀엽고 삼삼하고 멋지고 섹시하고 깜찍하고 싶은 <laughs> 비단입니다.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아까는 시원찮아가지고. 아니, 우리 감독님들 식사는 제대로 하셨어요? 어?
예.
어, 식사는 제대로 하셨어요. 날씨가 추워가지고 속을 좀 든든하게 뜨뜻하게 드셔야 되네. 그나저나 우리 꺽정아 감독님 이 멀리까지 아니다. 그쪽에서 오시기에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네. 세 시간? 아우, 세 시간 금방 후딱 오셨죠? 왜 여섯 시간도 막, 막 달려오시고 하시는데 대구라서 우리 생각에 서울에서 여기까지 생각하면 먼 거리라고 생각, 생각했는데 아니네. 어, 후다닥 세 시간 거리 한 십오 분 거리면 오시죠? 워낙 어, 슈퍼맨처럼 샹샹샹 그리고 오시잖아. 그리고 우리 정행 감독님 반갑습니다. 또 우리 개소문 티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난주에 또 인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감독님, 내가 나이가 한 살 먹으면서 대급박이 저기 됐나봐요. 어? 우리 감독님 어, 어디 어디 감독님이었더라? 어? 미리네 영상 감독님 저 보셨어요? 아, 그러셨어요? 아, 근데 제 영상 잘 안 올려주셨어요? 어? 노래 못하는 줄 알고 띵글띵글한 게 나와가지고 동글동글 굴러다니니까? <laughs> 미래 영상 감독님 반갑습니다. 제가 워낙 많은 분들 뵙다 보니까 머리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잘 기억을 못해요. 혹시 지금 실방 중이세요? 아, 실방 중 아니세요? 어, 반갑습니다. 아무튼 어, 이쁘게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